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프링보드 시퀀스 준비했습니다. 먼저 roll down roll up 들어갈 거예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어깨에 힘 풀면서 roll down 내려갔다가 밑에 고정되어 있는 나무 막대기 잡으면서 당기면서 후면부 스트레칭. 어깨 힘 풀고 후 내쉬면서 그대로 척추 roll up. 한 번 더 들어갈게요. 정수리부터 말면서 천천히 순차적으로 척추 하나씩 내려갑니다. 마시고 후 내쉬면서 팔꿈치 구부려서 살짝 잡아당길 거예요. 폴더처럼 몸통 접었다가 어깨 툭 힘 풀고 이때 손바닥을요 바닥을 지그시 눌러주셔도 좋아요. 후 엉덩이 최대한 고정하려고 노력한 채로 roll up. 잘하셨어요. 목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실제 수업에서는 더 오래 해주셔야 돼요. 스프링보드 쪽으로 뒤돌 거예요. 한 발을 밑에 고정되어 있는 막대기에 발가락 발볼 두고 후 내쉬면서 엉덩이 낮추면서 반대쪽 다리 구부리면서 깊이 눌러줄 거예요. 올린 다리 뒤꿈치는 앞쪽으로 밀면서 햄스트링 스트레칭. 이때 오리궁뎅이 하면서 허리 안 말리려고 노력. 복부 운동 갈 거예요. 양손 어깨 너비만큼 roll down bar 잡고 양발은 고정되어 있는 막대기 위에 올려놨어요. 깊이 roll back한 상태에서 팔 구부리지 않고 통째로 arm press. 팔 운동 같지만 복부 자극이 굉장히 강합니다. 물론 팔 운동도 되고요. 척추 roll up. 엉덩이 앞으로 가져갈 거예요. 다리 roll down bar 통과시켜서 무릎 밑에다가 꼈어요. 조심히 누워서 후 내쉬면서 복부 운동 갈 건데요. 이렇게 올라오셔도 괜찮고요. 양손을 허벅지 쓸면서 무릎까지 끌어올리셔도 괜찮고요. 목 아프신 분들은 머리 뒤로 깍지하셔서 올라와도 좋습니다. 등 떼지 않게 복부 등 쪽으로 계속 붙일 거예요. 연결해서 bridge. 엉덩이 down and up. 후 괄약근 조이고 복부 등 판판 흉곽 닫아줄 거예요. 무게중심은 어깨에 두 다리 모아서 바 수평 만들 거예요. 내전근 쓰겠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bridge. 어깨 움직임 갈 거예요. 수, 후, 위, 아래 범위 똑같이 속도 똑같이 벌릴 거예요. 후, 흉곽 계속 지속적으로 닫아줄 거예요. 갈비뼈가 열리지 않을 만큼만 좌우로 open, close. 오픈할 때도 똑같이 내려가고 close 할 때도 똑같이 닫아줄 거예요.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뒤꿈치 up and down. 버텼다가 마시고 후 분절하면서 천천히 팔과 함께 중립으로 내려올게요. 잘하셨어요.
엉덩이 가지고 끝까지 내려올 거예요. 발을 스프링보드 판에다 붙이고 후 내쉬면서 상체 curl up하면서 두 다리를 하늘로 뻗었어요. 난이도 up. 이제 roll down bar를 아래로 지그시 누를 거예요. 버티고 후. 자, 이제 아랫배 하복부 운동 가고 있습니다. 두 다리 크로스해서 roll down bar 누르면서 엉덩이 끌어올리면서 다리 살짝 포물선 뒤로 넘어갔어요. 이때 최대한 목에 힘 풀 거예요. 100 들어가고 있습니다. 발은 살짝 뗐고요. 소리 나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어깨 움직임. 두 다리 뻗고 holding. 후, 고개 좌우로 도리도리. 목 스트레칭. 잠깐 휴식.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은 복부와 팔 운동, 앞벅지 운동입니다. 한 손만 arm spring 잡고 반대쪽 손은 머리 뒤로 터치, 다리 하나 reach, 쭉 뻗으면서 팔꿈치 깊게 잡아당길 거예요. 양손 arm spring 깍지 끼우고 복사근 트위스트, 다리 앞으로 뻗으면서 깊이 잡아당길 거예요. 수, 다리 up and down 하면서 holding. 버티고 천천히 up 올라왔어요. 잘하셨어요. 반대쪽은 속도 up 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제가 개인 운동할 때 많이 하는 동작인데요. 굽은 등과 말린 어깨에 좋습니다. 뒤로 flat back 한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팔꿈치를 깊게 잡아당길 거예요. 견갑골끼리 끌어 모은다는 느낌으로 후, 흉곽 꼭 닫아주고요. 천천히 놓아주면서 이번에는 arm spring을 크로스했어요. 팔꿈치를 더 넓게 벌릴 수 있어요. 후, 등 근육, 갈비뼈 수축, 팔꿈치 넓게 벌리면서 크로스해서 최대한 당길 거예요. 버티고 up. 잘하셨어요. 이제는 밸런스 하체, 엉덩이 운동 들어갈 건데요. 예전에 초록이 arm spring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했던 동작인데 실력이 많이 향상되어서 회원님들께서 roll down bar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Roll down bar arm press 하면서 뒷다리 leg up and down. 기둥다리는 항상 무릎 구부리고 오리궁뎅이. 다리 옆으로 뻗고 arm press와 함께 side kick. 반대쪽 기둥다리 중둔근 버틸 거예요. Holding 갔다가 2. 반대쪽 들어갈게요. 속도 up.
이번 동작은 런지 동작인데요. 예전에 했던 동작에서 새롭게 응용했습니다. 앞에 있는 다리 기역자 90도 유지, arm spring 잡고 high lunge 자세에서 후 내쉬면서 뒷다리만 구부리면서 down. 팔은 45도로 후 벌려서 뒤쪽으로 당기고 있어요. 팔 펄스 들어갔다가 holding 가고 up 올라왔어요. 잘하셨어요. 자극이 굉장히 강한 동작입니다. 반대쪽 change. 이번에는 roll down bar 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스프링보드판 쳐다본 상태에서 손가락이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roll down bar를 움켜잡고 후 내쉬면서 척추를 위로 수직으로 늘린 상태에서 뒤로 보내고 있습니다. 후. 스쿼트 자세. 이때 roll down bar에 기대면 엉덩방아 찍으니까 기대지 않을 거예요. 후 내쉬면서 텐션 이겨내면서 양팔을 끌어올리고 있어요. 자, roll down bar와 엉덩이 사이 간격을 유지한 채 엉덩이를 낮췄다 올렸다 down and up 스쿼트 들어가고 있습니다. 깊이 내리고 팔 끌어올리고 멈췄다가 후, 원위치. 잘하셨어요. 뒤로 돌아서 무릎을 꿇고 양손 roll down bar 잡고 한쪽 발 앞으로 성큼 내디디면서 hip flexor stretch와 함께 굽은 등 말린 어깨 스트레칭 들어가고 있습니다. 후. 이때 팔꿈치를 피면 3두 운동이 되겠지만 스트레칭이니까 억지로 막 당기지 않을 거예요. 어깨가 다칠 수가 있어요. 팔 안쪽도 시원하게 늘어납니다. 오늘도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안녕.